첫 번째 컬러는 퍼플, 요 바이올렛 컬러인데 역시나 뱅뱅의 브랜드로 가져가시는 거고요.
네.
뭐 포켓 다 있고요, 고객님. 지퍼 다 있어요.
음.
자, 그리고 아래쪽으로 딱 떨어졌을 때 우리 여성 고객님들 다리 좀 길어 보이라고 네이비 컬러로 포인트 넣어드리면서 무릎 쪽에는 케블락 패치 처리가 또 들어가 있으니까 사실 이런 팬츠 또 오래 입어야 되잖아요.
네. 아, 그렇죠. 네. 음.
견고하게 좀 오래오래 입을 수 있게끔 탄탄하게 잘 만들었습니다. 첫 번째 컬러, 요거 퍼플, 요거 바이올렛 컬러 보셨고 두 번째 컬러 바로 넘어갈게요. 두 번째는 이 컬러는 네이비 컬러예요.
네. 음.
약간 데님 대용으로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오렌지 포인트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진짜 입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부분 자체가 싹 깎아 넣는 것처럼 굉장히 날씬해 보이더라고요.
그렇죠.
무릎 쪽에 동일하게 오렌지 컬러의 스티치 들어가 있으면서 케블락 패치 처리가 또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조차도 잘 해지지 않았고 무릎선이 나오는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좋습니다.
네.
아래쪽까지 일자로 떨어지는 이런 핏감 한번 보시고 펑퍼짐하지 않지만 딱 입었을 때는 굉장히 내 몸을 잘 잡아주면서 날씬하게 보일 수밖에 없다는 거. 그게 바로 뱅뱅이고 세 번째 컬러 카키는 그냥 제가 바로 입은 모습으로 갈게요.
네. 아우, 가을이네요. 네.
날씨 너무 좋죠.
가을이 왔습니다.
진짜 날씨가 고객님 밤 되니까 되게 선선하고요.
예.
나가기가 딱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일교차가 조금 있긴 하지만 이런 재킷 같은 거 하나 딱 걸치고 고객님 이 팬츠 딱 입고 외출하시는 거 어떠세요? 저는 지금 카키 컬러 26 사이즈 입고 있거든요. 여성용도 고객님 동일하게 이쪽부터 좀 보여드릴게요.
네.
이밴드 처리가 지금 다 되어 있어요. 양쪽으로 이밴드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사이즈 절대 크게 선택하실 필요 없으시고요. 굳이 벨트 이런 거 안 하셔도 괜찮아요. 포켓이 다 있는데 포켓의 위치도 이쪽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살짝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골반 부분 자체도 좀 작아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 있었고요. 이런 데 다 지퍼, 다 쓸 수 있는 지퍼로 다 되어 있고 아래쪽에도 지금 핑크 컬러로 스티치 다 하나하나 들어가 있으면서 일자 핏으로 떨어지는 라인감만 좀 보여드릴게요, 고객님. 그러니까 이 카키 컬러는 진짜 그냥 이런 재킷이라든지 아니면 점퍼라든지 니트 같은 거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.
음. 네. 캐주얼하게. 근데 편하고 신축성이 있고 이밴드 들어가 있고 안쪽에 와플 구조 들어가 있고요.
너무 편하죠. 그죠?
자, 여성용 지니 씨가 입은 카키에 네이비 컬러, 퍼플 컬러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드립니다.
네.